야하이로옹 반갑습니다옹. 여기는 미미의 뉴스냥냥룸. 오늘도 따뜻한 소식 물고 왔지요옹. 오늘 전할 소식은 야옹. 전 세계의 마음을 말랑하게 만든 프란치스코 교황님의 마지막 이야기다옹.
자, 이 영상 하나로 월급 이상 뽑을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요즘 유튜브에서 진짜 폭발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영상들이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귀여운 동물이 사람처럼 뉴스를 전하는 영상입니다. 지루한 뉴스, 노잼 콘텐츠 그럴 틈이 없습니다. 귀여운 고양이, 강아지, 햄스터가 뉴스 앵커가 돼가지고 세상 이야기를 전하니까 사람들은 그냥 힐링하면서 정보도 얻고 그냥 끝까지 보게 되는 겁니다. 그럼 당연히 조회수는 터지겠죠. 그래서 제가 저만 이렇게 뭐 뇌피셜로 말하는 게 아니라 지금 실제로 예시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햄스터 앵커 영상 컨셉으로 지금 구독자만 3,500만 명을 모은 유튜버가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햄스터가 말하는 것처럼 뭔가 소식을 또 전하고 이렇게 와이셔츠도 입고 있고 느낌이 새롭죠? 그래서 보시면은 구독자 3,520만 명에 동영상 377개밖에 안 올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영상 컨셉, 제가 이렇게 만든 귀여운 고양이 어떻게 만들었을까요? 제가 이 영상을 5분 만에 만들었다면 믿겨지십니까? 제가 이런 포맷으로 만든 영상들 실제로 벤치마킹하고 연구하고 직접 다 테스트해가지고 월급 이상의 수익을 만드는 이 구조를 제가 지금 바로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영상 기획부터 AI로 이미지 생성하는 방법, 그리고 고양이 앵커 이렇게 말투까지 바꾸는 방법, 이런 거를 제가 싹 다 공개할게요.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제가 영상에 사용한 실전 프롬프트 전체와 템플릿 그리고 보너스 선물까지 드릴 테니까 꼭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그럼 귀여운 수익 두 마리 토끼 다 잡는 유튜브 영상 어떻게 만드는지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참고로 이런 영상 만드는 방법 지금 유튜버들이 지금 100만원, 200만원에 받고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런 자료들을 저는 진짜 무료로 고퀄리티 내용들을 무료로 모두 다 풀 거니까요. 그 전에 지금 바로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chatGPT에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제가 어떻게 작업을 했는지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네, 먼저 뉴스 콘텐츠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한국에서 제일 인기 많은 뉴스 3개만 알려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이렇게 정치 얘기도 있고 뭐 브랜드 얘기도 있는데 저는 그 중에서 무난하게 프란치스코 교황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프란치스코 교황 내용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좀 알려줘. 그리고 이 내용을 고양이 앵커가 뉴스룸에서 말하는 느낌으로 말해줘. 이렇게 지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뉴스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해주고 그 다음에 미미라는 고양이 앵커가 탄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냐옹 하면서 이렇게 컨셉을 좀 말해주고 있죠. 그 다음에 제가 말투를 좀 더 고양이 느낌이 나도록 해줘. 그리고 컨셉에 맞게 뉴스룸에 있는 고양이 사진 하나 예시로 보여줘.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귀여운 느낌이 하나 나왔는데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만들 수 있다라는 거를 보여준 겁니다. 그래서 들고 왔지용, 반갑습니다 하면서 굉장히 진짜 고양이가 실제로 말하는 것 같은 느낌의 말투로 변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거를 레오나르도 AI에서 이미지를 만들어 볼 거야. 이 프롬프트를 알려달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여기 프롬프트를 이렇게 지시를 해줬고요. 참고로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이 프롬프트들, 이 지시문들 전부 다 제가 영상 마지막에 받아가실 수 있도록 안내를 드릴 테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프롬프트가 나왔고, 네, 이거를 가지고 이제 이미지를 만들러 갈 겁니다. 네, 이미지는 바로 레오나르도 AI라는 이 툴에서 만들 거고요. 네, 제가 이거 세팅값 전부 다 알려드릴 테니까 보고 따라만 하시기만 됩니다. 네, 그래서 레오나르도 AI 들어오셔가지고 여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회원가입 안 돼 있으신 분들은 회원가입 해주시고요. 잠깐의 기다리는 시간이 나오고 그 다음에 홈 화면이 나올 겁니다. 이렇게 홈 화면이 나왔으면은 가운데 이미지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네, 이미지를 눌러주신 다음에 좌측에 세팅을 해야 되는데요. 제가 이 부분은 전부 알려드릴게요. 먼저 모델 프리셋이라는 부분은 피오닉스 1.0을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오토, 스타일은 다이나믹으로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은 미디움으로, 그 다음에 fast, custom 영역에서 이거는 9대 16으로 하셔도 되고 16대 9로 하셔도 됩니다. 이거는 자유롭게 화면 비율을 설정해 주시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 9대 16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아래쪽에는 라지로 해야지 해상도가 좋아지고요. 그 다음에 4개 정도 예시를 이렇게 받아보겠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아까 GPT에서 만들어준 이 프롬프트 있죠. 이거를 복사를 해가지고 여기 프롬프트란이 있죠. 여기다가 그대로 컨트롤 V를 해가지고 복사 붙여넣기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create 버튼을 누르시면은 짜자잔 이렇게 귀여운 아기 고양이들이 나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몇 가지 테스트를 해봤고요. 테스트한 결과값을 가장 최적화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진짜 고양이가 너무 귀엽게 이게 뉴스룸에 앉아가지고 굉장히 사람들의 이목을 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들어진 이미지 중에서 하나 귀여운 거를 원하시는 걸 이렇게 저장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어디로 가냐? 바로 더빙하는 사이트인 사이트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DUP, DUB라고 쳐주시면 되고요. 쳐주시면은 이렇게 상단에 사이트가 뜹니다. 네, 이 사이트로 들어와 주시고요. 들어와 주시고 회원 가입하면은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AI 아바타라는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New Avatar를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New Avatar를 클릭을 하면은 여기서 이제 사진들을 올리라는 부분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애니멀 포토를 눌러줍니다. 네, 그래서 업로드를 사진을 이제 클릭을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업로드를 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제 이 고양이가 실제로 말하는 느낌을 주기 위해서 고양이의 음성이 필요합니다. 이 음성은 어디서 하냐? 바로 브루로 가줄 건데요. 네, 브루에 제가 지금 이거 작업하고 있던 내용인데요. 파일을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새로 만들기에서 AI 목소리로 시작하기라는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시작하기를 눌러주시고 이 목소리 설정을 누르셔가지고 여기서 원하는 스타일의 목소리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선택을 해주시고 이쪽에 아까 GPT가 만들어줬던 이 내용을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 복사 붙여넣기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알아서 이렇게 AI 목소리가 생성이 되게 됩니다. 생성이 다 됐으면은 그 다음에 내보내기를 누르셔가지고 오디오 파일 mp3 이것만 뽑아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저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렇게 mp3 파일을 다 저장을 하셨으면은 여기 우측에 업로드 버튼이 있고요. 여기서 업로드를 해당 파일을 업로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잠깐 기다려서 로딩이 되고요. 로딩이 다 된 다음에는 이렇게 상단에 Generate Avatar를 눌러주시면은 시간이 걸리면서 이 아바타가 생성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그 결과물을 이렇게 받았는데요. 이 결과물을 마지막에 보여드리기 전에 저희가 간단하게 최근에 시청자분들께 요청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온 부분이 있어서 간단하게 안내를 드리려고 합니다. 네, 저희 오늘 먼저 선물과 사용된 프롬프트 받는 방법을 안내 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이렇게 저희가 고정 댓글로 무료 선물 한정 배포라고 해서 달아뒀고요. 여기 이 고정 댓글란에 이제 더보기란에 눌러보시면은 저희가 오늘 사용한 템플릿과 프롬프트들 다 적어두었습니다. 그래서 해당 부분에서 오늘 사용한 자료들 모두 받아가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AI로 돈을 계속 벌고 있는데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이 굉장히 어떻게 하는 거냐라고 요청이 많으셔가지고 저희가 이번에 특별히 무료 강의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수익화 패키지 12종을 참여하신 분들한테 전부 나눠드리는데요. 이 해당 링크를 클릭을 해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저희 페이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몇천만 원씩 다 인증을 했고요. 그 다음에 399만원 상당의 무료 자료들도 저희가 다 배포를 합니다. 그래서 참여하신 분들은 선착순으로 다 받아가실 수 있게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 자료들로 어떻게 수익화를 만들어내는지 여러분들께 모두 아낌없이 저희가 민감한 정보까지 모두 다 풀어드릴 예정입니다. 네, 그래서 집에서 월 200만 원, 300만 원, 그리고 나아가서도 1000만 원, 2천만 원 이상씩 벌 수 있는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쪽 하단에 보시면은 성함이랑 간단하게 정보 입력을 해가지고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12종 자료받기 버튼 눌러주시면은 저희가 선물 안내와 저희 무료 강의 일정을 카카오톡 메시지와 문자로 보내드릴 예정이니까요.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 귀여운 고양이 앵커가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봐보겠습니다.
야하이로옹 반갑습니다옹. 여기는 미미의 뉴스냥냥음. 오늘도 따뜻한 소식 물고 왔지요옹. 오늘 전할 소식은 야옹. 전 세계의 마음을 말랑하게 만든 프란치스코 교황님의 마지막 이야기다옹.